자, 반도체 설비보전 기능사 7번 과제, 우리 미쓰비시 PLC를 이용을 해서 한번 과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실린더의 동작 상태나 이런 동작의 조건과 관련된 것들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우선은 하드웨어 배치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실린더 1, 2, 3 나란하게 지금 이렇게 이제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1번, 2번은 전부 다 limit switch, 그리고 3번은 전진은 limit switch고 후진은 센서를 사용하고 있죠. 네, S는 센서를 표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압 회로도 같은 경우는 1번부터 양솔, 편솔, 양솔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 세 번째 실린더 같은 경우는 지금 포트를 이렇게 이제 반대로 해놨죠. 그죠? 그래서 이제 실린더의 초기 상태는 전진 상태가 초기 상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공압 배관만 이대로 잘 해주면 이런 모양으로 나오니까 우리 이제 시뮬레이터에서 우선은 공압 배관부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뮬레이터에서 우리 이제 공압 배관 이제 배치는 똑같이 하고, 어차피 이게 다 모듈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 회로에 나와 있는 거랑 똑같이 선정을 한 다음에 공압 배관 해야 되죠. 그래서 제일 처음 이제 서비스 유닛에서 분배기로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분배기에서 각 밸브의 파워 라인으로 우선 하나씩 들어가 줘야 되겠죠. 네, 밸브의 파워 라인으로 일단은 하나씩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유량 조절이 없으면 그냥 이제 바로 가는데, 이 3번 실린더 같은 경우는 지금 A 포트가 이쪽으로 지금 갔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초기 상태가 전진 상태가 되는 거죠. 전진 상태. 나머지 이제 실린더 1번하고 실린더 2번은 잘 보시면 지금 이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의 방향을 잘 봐야 됩니다. 방향이 지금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실린더에서 나가는 것이 아웃 쪽으로 들어와서 체크 밸브 밀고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똑같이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래서 실린더가 전진하면서 이제 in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유량, 미터 아웃으로 우리 이제 구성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밸브를 우리가 이제 공압을 연결을 할 때는 항상 이 방향을 잘 보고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공압 배관은 끝났습니다. 그죠? 나머지는 이제 이 limit switch 같은 것들, 동작되는 위치 같은 것들 이렇게 이제 잘 맞춰 주시면 되는 거죠. 실제 장비에서는 보통 이제 이쪽에 shutoff 밸브라고 하는 게 달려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모양으로 생긴 것들은 이렇게 이제 아래 위로 이 밸브 뭉치를 올리고 내리면 이제 차단이 되는 걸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것들은 이쪽 면에 shutoff 그 레버식 밸브가 붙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밸브를 항상 잠궈 놓고 배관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열어서 공압 상태를 체크를 하고, 이렇게 이제 해줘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 배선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빨간색으로 common 배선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센서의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항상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전원이 들어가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넣어 준 거고요. 일단 PLC 입력 출력에 common들 다 점프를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우리가 스위치나 램프 모듈을 쓴다라고 하면 여기에도 이제 마이너스 전원이 들어가야 되니까 마이너스를 하나를 쭉 점프를 따서 이렇게 이제 점프를 좀 하나 해놓고, 플러스도 여기서 따도 되겠네요. 그죠? 여기서 플러스를 따서 우선은 이렇게 좀 점프를 해놓고, 자, 그 다음에 밸브 쪽은 플러스로 다 common을 넣어줘야 되겠죠? 밸브 쪽은 플러스로 common 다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limit switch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COM이라고 하는 데다가 다 마이너스 넣어주시면 되겠죠. NPN 배선을 하기 때문에 COM 단자에는 여기는 다 이렇게 마이너스로 점프를 잡아주시면 돼요. 한 번에.
자, 그러면 이제 PLC 배선 한번 해보겠습니다. PLC 배선 검정색으로 잡을까요? 자, 여기 이제 PLC 배선은 X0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이제 입력을 우리 첫 번째 실린더에 이 limit switch, 후진 limit switch부터 NO 접점으로 하나씩 가져오겠습니다. 자, 얘가 지금 X0, 그 다음에 전진은 X1, 두 번째 실린더, 2번 실린더, 후진 X2, 그 다음에 X3, 그 다음 3번 실린더의 후진 4, 전진 5, 그 다음에 스위치, 스위치 하나, 둘, 세 개 잡고요. 자, 이제 출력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출력. 자, 출력 여기서 Y20번부터인데 솔레노이드부터 잡아 보겠습니다. 자, 전진솔, 그 다음에 후진솔, 그 다음에 21번, 그 다음에 솔레노이드, 후진솔. 우리가 이쪽에 스위치 쪽 요거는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일단 앞에 쪽 라인은, 그러니까 앞에 있는 8점은 장비 쪽에 쓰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8점은 스위치나 램프에다가 이제 할당을 하는 게 조금 우리가 규칙상 그렇게 하는 게 편하겠죠. 그죠? 28번부터는 자, 램프, 적, 황, 녹 순으로 가겠습니다. 적, 그 다음에 황, EA를 녹으로 이렇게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원의 램프의 플러스 단자는 다 컨번을 잡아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자, 스위치 배선에서 이거 다시 한번 잡을게요.
자, 스위치 배선에서 우선은 마이너스 common으로 COM 단자에다가 하나씩 다 넣어주고, 플러스 단자로, 자, 요놈이 이쪽에 8번, 그 다음 9번, 그 다음 세 번째 스위치는 A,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항상 이쪽에다가 잡아야 우리가 이제 사용하는 그 스위치와 램프들은 공통된 그런 어드레스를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선 다 끝났습니다. 이제 조금 이렇게 이쪽으로 선들이 좀 지나가다 보니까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한데, 네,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우리가 좀 감안해서 이렇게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해놔야 좀 한눈에 보기가 좋을 것 같아서. 자, 배선은 완료됐죠. 자, 이제 우리가 PLC 프로그램으로 이제 해야 되는데, 일단 동작의 조건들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이건 이제 실린더 뭐 동작 상태에 대한 거니까 다 동일한 거고요. 자, 테스트 동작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테스트 동작. 스위치 1을 누르면 아래와 같이 동작하도록 수행을 하시오 라고 했어요. 이제 실린더 1, 2, 3번에 대해서, 자, 이건 뭐 2 전진, 3 후진, 뭐 1 전진, 1 후진, 3 전진, 2 후진 이런 식으로 세 개의 실린더가 순차적으로 지금 움직이도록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대로 우리가 이제 이거를 옆에다 나란하게 좀 펼쳐 놓고 이 동작대로 우리 시퀀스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X8이 우리가 이제 PB1이었어요. 그죠? X8 하고 우리가 이제 여기다가 코멘트를 같이 붙이면서 PB1 눌렀을 때 가는 걸로, 자, 보기에 코멘트 표시하고 도구에서 에디터, ladder, 코멘트 2열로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끊어질 B접점 우선 하나 여기다 넣어주고, M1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1단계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실린더 2 전진. 간단하게 이제 이렇게 코멘트를 적어주면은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할 때 조금 편하게 갈 수 있겠죠. M1 엔터 엔터 이런 식으로 바로 쳐주면 바로 입력이 되겠죠. 우리가 요 줄 간격을 조금 더 작게 보고 싶을 때는 옵션에서 요거를 한 줄로 줄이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M1에 의해서 실린더 전진을 하게 되면 전진 센서 감지 되겠죠. 그죠? 자, 전진 센서. 우리가 X0부터 후진부터 시작했으니까 X0, 그러니까 짝수가 후진이고 홀수가 전진이 되거든요. 그래서 X1이 실린더 2네요. 그죠? 실린더 2니까 그러면 X2가 아니, 1이 아니라 X3이네요. 이거는 실린더 2 전진단 이렇게 이제 축약해서 쓰는 겁니다. 한 줄로만 그냥 네 글자로 표현하기 위해서 축약해서 이제 쓰는 거고, 앞에 접점의 조건 M1 가지고 오고, 그리고 코일 M2. 자, M2는 뭐냐면 그 다음 동작이잖아요. 이제 이거는 실린더 3 후진이다 이거죠. 자, M3 이런 식으로 M2죠. M2 이렇게 이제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다 치면은 이제 시간이 좀 걸리니까 이걸 이제 빠르게 하는 방법. 자, 일단은 변환하고요. 자, 이거를 일단은 우리 M0라고 일단 해놓죠. 네, 일단 해놓고 나중에 바꾸겠습니다. 자, 변환하고요. 지금 우리가 이제 계속 반복할 패턴 지금 이 패턴이에요. 그죠? 자기유지회로의 패턴. 그래서 이거를 자, 복사, 그리고 여기서 연속 붙여넣기. 그럼 이제 연속 붙여넣기 몇 개 할 거냐? 잘 보시면 지금 이제 이게 결국은 스텝이에요. 1, 2, 3, 4, 5, 6, 6, 6개의 스텝이고 마지막에 플러스 1 해서 7개의 스텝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1, 2 했으니까 우리 한 5개만 추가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5개만 추가를 하게 되면 1, 2, 3, 4, 5, 6, 7까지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이제 이 동작 순서대로 우리가 M1부터 M2, M3 이거를 미리 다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자, M3는 뭐예요? 세 번째. 자, 1번, 2번, 3번이죠. 실 1 전진. 실 1 전진. 그 다음에 M4는 실 1 후진, 실 1 후진. 그 다음은 실 3 전진, 실 3 전진. 그 다음은 실 2 후진. 얘는 실 2 후진. 마지막은 종료가 되죠. 그죠? 마지막 7은 테스트 종료. 테스트 종료가 되는 거예요. 종료 신호. 자, 그럼 이 테스트 종료 신호를 가지고, 자, 제일 앞에 있는 B접점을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끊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할 거는 각각의 동작에 따른 센서 신호만 이제 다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자, 실린더 3 후진. 실린더 3 후진 뭐겠어요? 실린더 3 후진단은, 자, 우리가 0번부터 시작하니까 0, 2, 4번이죠. X4번. 맞네요. 그죠? X4번 맞죠? 이렇게 하면 실 3 후단 센서죠. 이제 단이라고 쓰는 거는 센서를 줄여서 그냥 전진단, 후진단 이렇게 이제 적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실 1 전진 하게 되면은 실린더 1 전진은 X1번이죠. 얘는 실 1 전단. 자, 실 1 후진, 실 1 후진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는 실린더 1의 후진단이니까 X0가 되겠네요. 실 1 후단. 자, 실린더 3 전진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밑에서는 실린더 3이니까 1, 3, 5가 되겠죠. 5번. 실 3 전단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실린더 2 후진 하라고 하면은 여기는 이제 0, 2번 실 2 후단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은 자기 후진은 필요 없지만 그래도 그냥 놔둬도 상관없습니다. 이대로 놔둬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시퀀스는 다 끝난 거죠.
시퀀스 끝났고, 그럼 밑에다가 이제 출력부 회로만 넣어주면 되겠죠. 출력부는 A 접점 하나, B 접점 하나, 그리고 코일 하나의 순서로 들어가는데 Y20번부터 넣어주겠습니다. Y20번은 실 1 전진솔. 자, 여기는 입력 안 하고 그냥 바로 이거는 카피해도 몇 개 안 되니까 카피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공압회로에서 양편 양이었거든요. 양편 양. 그러니까 여기는 Y21은 실 1 후솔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2번은 실 2 솔이 되는 거고요. 편이니까. 그 다음에 Y23번은 실린더 3번 전솔, 24번은 실린더 3 후솔이 되는 거죠. 각각 양솔, 편솔, 양솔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각각에 맞춰서, 이 동작에 맞춰서 우리가 이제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실린더 1이 언제 전진하고 언제 후진하는가 보세요. 자, 여기가 1번, 2번, 2번, 그 다음에 여기는 3번이죠. 실린더 1 전진하는 거는 3번이에요. 그러니까 M3에서 전진. 그 다음에 4번 스텝, 4번 스텝에서 후진이죠, 바로. 그러니까 여기는 M4가 될 것이고, 실린더는 M4에서 후진한다. 그 다음 스텝은 그냥 바로 그 다음 스텝을 넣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린더 2 전진은 M1에서 전진하죠. 첫 번째 단계에서 M1에서 전진하고, 실린더 2가 언제 후진합니까? 제일 마지막 6번에서 M6에서 후진하죠. 자, 실린더 3번은 2번에서 후진하고, 자, 이 이제 후진은 사실은 이게 실린더의 그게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이걸 수정을 할까요? 그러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게 후솔이고 이게 전솔이 되는 거죠. 이게 우리는 원래 이제 보통 전진솔, 후진솔 순서로 하는데 실린더의 초기 상태가 전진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쪽 밸브에 신호를 주게 되면은 실린더는 이제 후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후솔, 전솔 순으로 이렇게 지금 바꾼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신경 쓰지 말고 실린더가 제일 처음 동작하는 게 3번이 동작하는 게 여기서 동작 먼저 하죠. 그죠? 2번 스텝에서. 그러니까 여기가 M2에서 동작하고, 그 다음에 원위치로 돌아가는 전진 동작이 1, 2, 3, 4, 5번에서 동작을 합니다. 5번. 자, 이거는 M5. 그럼 실제로 반대쪽 솔은 M5에서 동작하고 그 다음 스텝에서 죽으면 된다. 이런 식으로 네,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변환을 하고요. 시뮬레이터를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잘 연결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동작을 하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요구하는 이 동작의 상태와 맞는지 요걸 다시 한번 잘 보면서, 자, 동작의 순서는 2, 3, 1, 1, 3, 2예요. 2, 3, 1, 1, 3, 2. 2, 3, 1, 1, 3, 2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2, 3, 1, 1, 3, 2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순서로 이렇게 이제 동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실린더의 동작에서는 크게 이제 어려운 부분 없이 첫 번째 테스트 동작은 마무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램프의 조건을 넣어주는 게 있어요. 지금 녹색과 황색, 그죠? 네, 맞아요. 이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온라인 수정으로 바꾸고, 결국은 우리가 이제 램프를 사용한다는 거는 출력부를 하나 카피해서 그냥 하나 더 넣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두 개, 우리 램프 두 개를 써야 되니까 두 개 넣고, 그 다음에 우리 적황녹 순서였거든요. 적황녹, 그게 이제 28번부터 시작이었으니까 그러면 얘는 29번 해서 황색 램프, 그 다음에 2A는 녹색 램프, 이렇게 출력을 먼저 바꿔주시고, 그럼 얘네들이 이제 각각 언제 사는지만 체크를 하면 되겠죠. 실린더 2 전진 중에 녹색 램프가 점등해라. 실린더 2 전진 중에, 그러면 이제 M1에서 시작하잖아요. 그죠? 자, 여기서 M1에서 시작을 하면 되고, 자, 전진 중에 녹색 램프 점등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면 요 실린더 2 전진이라고 하는 게 끝나는 M2에서 꺼지면 되는 거예요. 그죠? 전진일 때 켜지고 그 다음 M2에서 꺼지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실린더 3이 후진 중에 황색 램프를 점등해라. 자, 실린더 3이 후진, 실린더 3 후진이 어디 있습니까? 1, M1, M2죠. M2에서 살면 되는 거예요. 얘는 자, 황색 램프 M2에서 살고 바로 그 다음 스텝 M3에서 그냥 꺼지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완료를 지어주고, 자, 그대로 이 램프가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 2가 전진할 때 제일 첫 번째 동작에서는 녹색 램프가 들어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황색 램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녹색, 그 다음에 황색, 이렇게 되는 거죠.